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전문가분을 모셔오는 코너 벌써 세 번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이 오셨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을 통한 경기 전망을 해주시는 우리 아포유 채널의 이종원 대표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제가 이제 투미 부동산에도 <laughs> 이렇게 초청을 받아가지고 패널로 등장하게 되네요. 정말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유, 뭘요. 이렇게 또 출연해 주셔서 저희야 또 영광입니다.
아, <laughs> 별 말씀을요. 안녕하세요. 아포유 이종원이고요. 지금은 아포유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죠. 그전에는 네이버의 아포유 커뮤니티 아파트 포유를 갖다가 운영해 왔었고요. 부동산에 대해서 잘못 알려진 상식들을 갖다가 깨뜨리고 부동산 시장의 질서를 좀 더 바르게 잡아가자는 취지로 아포유 방송을 갖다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아포유님께서 이야기해 주셨던 것과 같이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시장을 또 단기적으로 분석해 온 게 아니라 정말 예전부터 쭉 해오셨다 보니까 팩트 싸움에서 절대 이길 수가 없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폭락, 하락할 것이다, 주택시장이 좀 많이 침체될 것이다, 폭락을 주장하시는 분들과의 토론을 갖다가 언제나 환영해 왔는데 이상하게도 매칭이 잘 안 되는 모양이에요.
좀 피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요즘같이 혼란스러운 시장이잖아요. 언론을 보다 보면 올라간다더라, 떨어진다더라, 막 이게 막 말들이 정말 많고, 전문가분들도 좀 올라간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약간 좀 관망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락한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워낙 혼란스러운 시장이다 보니까 가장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가지고 분석을 해주시는 제가 우리 대표님을 모셔왔습니다.
주택시장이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하락할 것이다, 뭐 이러한 전망들보다는 지금 우선 당장 전세가 폭등, 이 부분이 가장 좀 가슴 아픈 이슈인 것 같아요.
전세가 귀하다더라, 전세가 뭐 몇 억이 올랐다더라, 이런 식의 뉴스로만 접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진짜 부동산에 나가가지고 매물을 찾아보려고 하면 찾을 수가 없어요.
직접 현업에 계시다 보니까 그게 더 체감이 되실 것 같은데, 참 놀라운 점은 지금 전세가 폭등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과거에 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기 이전 시점보다 그 이전 시점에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추월하는 곳들이 속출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까지 전세가가 폭등했는데 그동안 폭락을 갖다 외치신 분들의 주장에 대해서는 참 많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락론자 몇 분으로 인해서 혹은 이번 정부가 들어서면서 아, 현 정부는 이제 부동산을 갖다 규제할 거야. 그럼 주택가격이 떨어지면은 지금 팔았다가 그때 다시 사야지 하고 1주택자가 매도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뭐 2주택자이셨던 분이 현 정부 들어서 집을 두 채 다 매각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 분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동안 그들이 피땀 흘려서 이루어온 자산들이 손실이 하락론자들에게 더 기대게 되는 거 아닌가. 이 상승이 내년, 내후년까지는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것이 좀 더 안타까운 대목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매매 금액이 폭등한다, 폭락한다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안 올라갈 것 같고 그냥 전세로만 있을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금액이 몇 억이 올라갔든 떨어졌든 별로 상관할 게 없잖아요. 보니까 임대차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이거는 이제 내 일이 돼버린다라는 것이죠. 전세 가격이 막 2, 3억이 올랐는데 2, 3억에 올려주면서 있느냐, 아니면 밀려나가느냐, 아니면 어떻게 밀려나더라도 집이라도 사면서 가느냐, 선택의 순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사실 임대차 3법으로 인해서 가장 고통받는 분들은 지금 계약갱신 청구권을 갖다가 사용한 사람들입니다. 또 2년 후에 나는 계약갱신하고 나면 2년 후에는 어차피 비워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보증금 가지고는 결코 어디도 갈 수가 없다는 거죠. 지금 전세가가 너무 상승해서. 그래서 결국은 이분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걸 곰곰이 생각하다 보면은 지금 전세금이 그대로 보증금이 되고 추가적으로 월세를 납부해야 되는 세상이 그분들에게도 2년 후에 닥친다는 걸 갖다 생각해 보게 된다면 앞으로 계약갱신 청구를 할 세입자들보다는 앞으로는 점점 이분들이 더 주택 매수 시장에 동참하면서 실수요가 끌어올리는 가장 무서운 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전세가 급격하게 올라가고 물량이 귀한 적은 처음이에요. 올라갔다 하더라도 이렇게 물량이 없진 않았었거든요.
그랬어요. 맞아요.
제일 무서운 거는 물량이 없어요. 왜냐면 어디가 아파트 단지들 보면 네이버 부동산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33평형으로만 소트를 한다든가 25평형으로만 소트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보면 아예 33평 매물이 하나도 없는 단지들이 존재하고요. 33평 매물이 있는데 25평으로 보면 25평은 아예 없는 단지들 존재합니다. 이게 뭐냐면 예전에는 전세가 귀했다 하더라도 있긴 있었어요. 있는 상태에서 내가 동호수 어디가 좋니 이런 걸 선택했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제 고르는 게 아니라 있어요 없어요예요. 더 웃긴 거는 그러면 월세라도 많냐라고 하면 월세도 귀하거든요. 월세도 많지 않아가지고 지금 임대차 시장은 정말 미쳐 돌아간다라는 표현이 딱 적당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 베스트셀러 작가, 부동산 전문가, 자칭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면서 나는 이렇게 집 100채 주인이 되었다. 사실 그분들이 매수를 했던 기법들이 바로 이러한 전세가율이 높은 시장에서 참여해가지고 얻은 그런 주택들이거든요. 빌라, 연립 혹은 단독 이런 주택들 중에서 매매가가 2억 4천인데 전세가가 3억이다. 그런 주택들만 골라가지고 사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매매가는 2억 4천에다가 2,400만 원만 있으면 계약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전세를 갖다 3억에 맞춰가지고 오히려 잔금을 갖다가 주고 살 때마다 내 현금 유동성이 늘어나. 집을 갖다 수십 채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경기가 안 좋아진다거나 하면은
돌려줄 돈이 없네요.
돌려줄 돈도 없고.
전세 보증금을 못 빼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위험한 투자인데 지금 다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서울, 경기 외곽 지역 일부 지역이라든가 이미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훨씬 더 앞지른 단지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습니다. 세무 관련돼서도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계신 소장님께 한번 그 의견을 여쭤보고 싶어요.
저는 되게 극혐하는 투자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현 시점에서 일단 당장 다주택자가 되면 우리 업자분들께서 아, 소액 투자다, 이거 뭐 3천만 원 투자해서 3천만 원 벌면 100% 수익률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맞는 말 같거든요.
네.
뭐 또 전세장이 올라가면서 나중에 꺾이면 위험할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히 존재하지만 일단 전세가 매매 가격을 밀어 올려주고 있는 장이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은 내가 무주택자다. 내가 지금 아파트 사고 싶은데 아파트 살 돈이 없어서 뭐 소액으로 뭐 빌라 한 채라도 살려고 한다. 그런 경우는 그나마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집을 여러 채를 산다. 방금 전에 아포유님께서 이야기했던 부분들 같은 경우는 세금 내면 남는 게 없다라는 이유가 일단 가장 첫 번째예요. 일단은 다주택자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3주택자 이상은 20% 중과세율이거든요. 근데 2021년도 6월 달부터는 30% 중과세율로 또 늘어나요. 1억 벌었다 하더라도 그냥 지방세 10%로 또 붙고 하면 거의 뭐 60% 그냥 쫙 날아가는 거고요. 종부세도 두드려 때리고 있는데 빌라 공시가 얼마 안 돼서 괜찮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친절하게 정부가 공시가율 현실화율을 <laughs> 90%까지 또 올려준다라고 하니까 한 채당 뭐 설령 공시가 1억이라 하더라도 6채 넘어가면 이제 종부세 대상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조정대상 지역 내 2주택자, 전국 3주택자는 세율 자체가 달라요. 이득이 나도 이렇게 났는데 세금 떼고 나면 이렇게 남는 투자를 안 그래도 리스크까지 너무 끼고 하다 보니까 장이 안 좋으면 어떻게 되냐. 바로 꼬꾸라지는 거거든요.
막말로 지금 이게 불법이 아니에요. 이런 장세가 나타났다는 것 자체가 정말 위험한 게, 이렇게 하고 이 사람이 말 그대로 이 현금을 갖다가 돈 세탁한다라고 하잖아요. 뭐 경마장이라 간다든가 아니면은 강원랜드 가가지고 이걸 갖다 현금깡 한다거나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현금을 싹 개인적으로 착복하고, 아, 나 깜빵 좀 갔다 올래? 난 그냥 차라리 개인 파산하고 나 말 거야.
이런 악용 사례가 정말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러한 전세가 폭등, 매매가는 안 움직이는데 전세가가 매매가를 역전하는 현상은 상당히 심각한 문제고, 투미TV 나와서 드린 말씀이 조만간 신문에 사회적 이슈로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부분까지 상당히 무서운 상황입니다.
너 명의만 들고 와. 그냥 집 등기 넘겨줄게. 이런 식으로 오히려 수수료도 좀 얹어주고, 나중에 보니까 보증금 못 돌려주니까 막 떼거지로 경매에 넘어가고, 막 이게 PD수첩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신문이라든지 검색하다 보면 정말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도 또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단순히 이게 매수를 떠나서 임차인들도 조심해야 되는 시장인 거죠.
사실은 이러한 부작용을 갖다가 없애려면은 지금 임대차 시장을 바로 잡으려면은 가장 첫 번째 단계가 잘못 꿰맨 단추를 갖다가 풀러서 다시 끼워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우선 당장 지금 전세가 폭등에 대해서는 지금 언론에서는 임대차 3법이다 이 한 가지에 너무 집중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작년까지 나와가지고 계속 말씀하셨던 내용들이 2주택자 이상이면 전부 다 투기꾼, 공무원들 다 한 채 남기고 다 팔아라. 임대차 물량이 급속도로 쪼그라드는 부분도 분명히 지금 전세가 폭등에 한몫 가세하고 있다고 봐요. 가장 결정타를 날렸던 거는 주택임대차 3법이 맞긴 합니다. 이것부터 바로 법을 갖다가 폐지시켜야 되는 거라고 저는 그 해결책만이 지금 이 혼란스러운 시장을 갖다가 바로잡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다주택자들을 규제하는 정책, 다주택자를 적폐로 바라보는 시각, 이런 사회적 시각을 갖다 다시 현 정부가 주도해서 바른 단계로 가져다 놓지 않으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그런 주택 백채? 난 집을 사면 살수록 점점 더 부자가 돼? 그러한 사회적 문제들, 경제적 문제들 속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또 전세가를 갖다 폭등시키는 원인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바로 재산세, 종부세, 공시가 현실화율. 자, 이런 부분 보유세라고 하죠. 우리가 높여야 된다. 아직까지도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대학교 때 전공이 경제학과라면은 1학년 때 경제학 원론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조세의 전가 및 귀착이라고 해가지고요. 늘어난 조세는 그대로 최종 소비자 혹은 세입자한테 전가되게 됩니다. 종부세 늘어난다고 재산세 늘려야 된다고 오히려 무주택자분들이 그런 주장을 갖다 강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더 안타까운 점은 나중에 2년 후 혹은 3년 후에는요, 그 늘어난 집주인들의 종부세를 갖다가 세입자들이 대신 월세로 납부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결국 시장에서의 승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 승자가 한 군데 있군요. 아, 더 이상 언급하면 안 되죠?
<laughs>
아.
투미.
투미TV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었어요. 이거 1주택자도 행복해하지 않아요. 왜냐?
그렇죠.
내가 살고 있는 집보다 더 높은 집들이 더 많이 올라갔으니까 상대적 박탈감들 있고, 무주택자 당연히 불행해야죠. 그냥 집값 올라간 거에 대한 박탈감 플러스 지금 임대차 가격도 올라가는 것 때문에 삶의 질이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건 다주택자라고 해서 행복하냐? 다주택자가 진정 위너냐라고 하면 세금이 너무 많단 거예요. 그러니까 다 패자들끼리 싸움인데 그럼 도대체 이 싸움에서 이득은 누가 얻느냐 라는 건데, 판단은 <laughs> 여러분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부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사실 제가 우리 아포유님을 이렇게 불러온 이유는 있죠. 정말 통계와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부동산 시장을 분석하시는 능력이 워낙 출중하신 분이시다 보니까 저희 2부에서는 정말 데이터를 통한 분석 한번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2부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아포유가 여러분들께 지금까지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어 왔던 상식들, 그리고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설명해 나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다음 2편 영상도 꼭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부동산주치 김제경 소장과
아포유 이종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